짧은 한 구절이기 때문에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여러분, 저와 제 아내는 같이 공유하는 취미가 많이 없습니다. 선호하는 운동, 운동도 다르고요. 여가 시간을 보내는 패턴도 정말 많이 달라요. 심지어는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패턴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서 같이 앉아서 뭔가를 시청할 때에도 서로 답답함을 느끼곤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서 영화를 볼 때면요, 저는 단 일 초의 장면도 그냥 넘기는 법이 없습니다. 그냥 넘겼다가 영화 감독이 숨겨놓은 아주 작은 디테일들을 놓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빨리 이렇게 장면들을 넘기는 걸 좀 꺼려하는 편이에요. 반대로 제 아내는요, 뭔가를 볼 때 계속해서 이 장면들을 빠르게 빠르게 넘기곤 합니다. 굳이 다 보기에는 시간이 좀 아까운지 좀 지겹거나 좀 질질 끈다 싶으면요, 재빨리 그냥 다음 장면으로 넘겨버리는 거예요. 이처럼 저와 제 아내는 이 취미생활부터 시작해서 많은 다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다른 사람 둘이 만나가지고 구 년이란 세월을 함께 보낸 것을 보면요, 어, 전적으로 주님 은혜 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수많은 다른 점이 있지만 저와 제 아내가 공유하는 하나의 취미 또는 관심사가 있습니다. 말씀드리면 여러분께서 저를 조금 이상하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저와 제 아내는요, 장 보러 다니는 걸 또 그렇게 좋아해요. <laughs> 필요한 물건이 한두 개 정도만 있더라도 이제 근처 마트를 가서 한참을 돌아다닐 만큼 이 장 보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틈만 나면 이제 애를 데리고 장을 보러 다닙니다. 특히 저는요, 조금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어, 마트 가서 물건들 포장지에 이제 표기되어 있는 뭐 원산, 어, 재료명이나 아니면 영양성분표 이런 것들을 가만히 서서 이렇게 유심히 읽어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지금까지도 이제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그런 여러 가지 상품들을 발견하려고 열심히 여러 마트들을 다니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미국 가서 이거는 꼭 먹어봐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추천 제품들을 알고 계시면 개인적으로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 꼭두 새벽부터 저의 이상한 취미 생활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을까요? 딱히 할 말이 없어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장 보는 것으로 오늘 말씀의 포문을 연 이유는요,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본문이 표면적으로 볼 때에는 이 먹을 것, 즉 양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인 십일 절에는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영어로는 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영어로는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라고 되어 있습니다. 브레드. 네. 즉 누가 봐도 이 먹을 것에 관한 내용이다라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양식에 대한 기도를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새벽이라서 배가 많이 고프실 것도 같은데요. 어, 예수님의 이 기도가 우리에게 과연 어떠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먹을 것이 넘쳐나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조금만 운전해서 가도 다양한 마트들이 즐비하고요. 외식이라도 한번 하려고 하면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아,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옆 동네까지 소문이 날까라는 우스갯소리까지 하면서 고민하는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가끔 집에서 아내랑 점심 식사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요, 식사를 마치지도 않았는데 우리 저녁은 뭐 먹지? 라고 상의를 하곤 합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저희가 던지는 저녁은 뭘 먹을까라는 질문의 의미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과연 오늘 저녁을 먹을 수 있을 만큼 형편이 넉넉한가에 대한 질문인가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라면을 먹든 누룽지를 먹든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이미 기정사실화된 부분이고요. 그 논점을 넘어서 어떤 음식이 땡기는가에 대한 취향에 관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질문은요, 온전히 선택에 관한 문제이지 밥상에 우리가 음식을 놓을 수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먹을 것이 넘쳐나는 그러한 세상 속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제가 장 보는 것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마트에 가서 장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너무나도 풍족하다라는 생각입니다. 무슨 의미냐면요, 너무나도 많은 이 식품 회사들이 필요 이상으로 많은 상품들을 만들어내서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는 이 먹는 것에 대해서는 별다른 부족함이 없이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산업혁명 이후에 빠르게 발전해온 이 문명 속에서 이 소비주의, 즉 consumerism이라고도 하는데 이 소비주의라는 것이 태동하게 됐고요. 이 인간의 탐욕과 이 소비주의가 잘 맞물려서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부유하고 풍족한 시대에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소비 문화에 지나치게 물들어 있는 우리 현대인들의 입맛을 맞추고 또 무한 경제 사, 경쟁 사회 속에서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기 위해 이 대기업들은요, 오늘도 다양한 물건들을 찍어내고 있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음식에 대한 걱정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넘치는 상품들과 또 넓은 소비의 선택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한테 과연 좋은 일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환경 문제 또는 기본 윤리 문제를 떠나서 우리의 영적인 문제를 두고 봤을 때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풍족함, 이러한 풍요로움이 우리에게 과연 도움이 되냐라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그렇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요즘 우리는요, 넘쳐나는 먹거리들과 다양한 제품들로 인해서 일용할 양식에 대한 기도의 필요성을 잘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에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 아마 풍요로움 속에 살아가는 우리로서는 별로 피부에 와닿지 않는 말씀 같, 같습니다만 우리가 이 그때 당시 상황을 조금만 고려해 보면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가르치셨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당시 상황을 조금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미 우리에게 익숙한 내용인 이 오병이어 사건을 요한의 관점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 오병이어 사건은요, 먹을 것에 대한 유명한 예수님의 기적 사건입니다. 교회 밖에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 이미 익숙한 사건이라서 제가 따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하는 부분은요, 마지막 이 십오 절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 했다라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당시 모여있던 군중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구세주임을 알고 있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로마 제국의 압제 속에서 그들을 해방시켜줄 군사적 메시아라고 생각해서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당시 모든 상황들을 고려해 봤을 때 이 요한복음 육 장에 나오는 군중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했던 이유는요, 그렇게 대단하지 않아요. 이유가 뭐냐면요, 그저 무제한으로 쏟아져 나오는 떡과 물고기를 공급받고 싶어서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 식량의 문제조차 해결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태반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근본적인 필요를 채워줄 왕을 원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의 공생애 시절 평민들의 생활 수준은 정말 밑바닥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세리들은 과한 세금을 매겨서 착취하기에 바빴고요. 정세는 너무나도 어지러웠으며 또 종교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부패해서 매일매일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이들의 주 관심사는요, 요즘 우리와는 조금 다른 의미로 무엇을 먹을까 였었고요. 이러한 상황을 잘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가난에 허덕여서 늘 염려 속에 있던 이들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 라는 가르침을 주신 것이죠. 자, 그렇다면 당시 사람들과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이 본문을 어떻게 해석해서 적용해야 하겠습니까? 먹을 것이 넘쳐나서 엄청난 양을 매일매일 폐기하고 있는 이 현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이 일용할 양식의 기도는 도대체 무엇이 돼야 하냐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용할 양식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면요, 이는 단순히 먹을 것에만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무슨 의미냐면요, 예수님께서는 표면적으로는 당연히 이 먹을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긴 하셨지만 사실은 그 뒤에 더 크게 자리 잡고 있는 우리 인간의 마음속 이 염려와 불안함, anxiety를 보시고 기도하라고 명하신 거예요. 여러분, 당장에 먹을 것이 없어서 고민이 되었던 당시 사람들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용할 양식에 대한 부분이 그들에게는 얼마나 큰 불안감으로 다가왔겠습니까? 나는 괜찮지만 배를 골고 있는 우리 자녀들을 볼 때에 마음이 찢어지게 아팠을 거예요. 너무 걱정이 되고 너무 근심이 되고 너무 염려가 됐을 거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들과 같이 우리 마음에도, 우리 현대인들의 마음에도 비슷한 어려움들이 늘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잊을만 하면 찾아오는 이 걱정, 근심과 이 불안감으로 불면증에 시달리기도 하고요. 돈으로 이 불안감을 해소해 보려고 여러 가지 시도들을 많이 해보기도 하고요. 때로는 잠시나마 걱정거리를 잊어보려고 무언가에 깊이 몰두하기도 합니다. 즉, 죄에 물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걱정과 불확실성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막 몸부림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습니까?
바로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해라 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염려와 불안감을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가르쳐 주신 거죠. 그저 무엇을 먹을까를 가지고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두려움과 이 불안감의 본질을 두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아뢰라 라고 가르쳐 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약 한 달 전에 어, 저희 우리 뉴비전교회 유스 사역자로 부임해서 아직까지도 어, 적응 기간을 거쳐가고 있습니다. 미국이란 나라에서 사는 것도 사실은 처음이고요. 어, 남침례 교단도 처음이에요. 네. 이렇게 교역자를 환대해주고 또 케어해주는 그런 교회도 사실상은 처음입니다. 네. 어느 정도냐면요, 부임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정말 너무 많은 분들께서 저희를 사랑으로 도와주시고 또 섬겨주셔서 저와 제 아내는요, 아직도 어이 뭐지? 라고 어리둥절해하고 있어요. 원래 교역자가 교회에서 이 정도로 돌봄을 받는 것이 당연한 것인지, 아니면 여태까지 이런 것이 당연하지 않은 교회에서만 사역을 했던 것인지 헷갈릴 만큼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진심 어린 애정을 저희 가정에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이렇게 저에게 이목이 쏠리고 제가 여태까지 받지 못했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됐을 때 제 마음 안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물론 감사하다는 마음이 제일 컸지만요, 한편으로 제 마음 안에는 서서히 불안감이 자라나고 있었어요. 불안감. 아, 이 많은 분들의 기대치에 못 미치면 어떡하지? 나는 이렇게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아닌데 나중에라도 이 버블이 꺼지면 어떡하지? 등등 제 안에는 이 불안감이 서서히 자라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러한 불안감이요, 그저 그 생각에서만 그쳤으면 상관이 없는데 최근에는 여기서 오는 제 행동의 변화들을 감지하는 상황에까지 다다르게 됐습니다. 여러분께서 저를 목사로서 형편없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만, 저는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 말고 여러분을 좀 의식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설교를 준비할 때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과연 무엇일까 라고 기도하고 고민하기보다는요, 어떻게 하면 이 교회에서 나의 평판을 좋게 가져갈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요. 어떻게 하면 성도님들과 학부모님들의 기대에 부응하면서 사역할 수 있을까 라는 비본질적인 것에 몰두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적으로 뭔가 막힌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애써 외면하고요, 이 내면의 불안감들을 혼자의 힘으로 계속해서 해결하려고 발버둥치고 있었던 제 자신을 보게 됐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아주 아주 짧은 한 달 안에 일어났고요. 성령님의 조명으로 인해서 제 자신의 추악한 모습을 다시 볼 수 있었던 저는요, 또다시 죄인의 모습 그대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는 아주 단편적이고 또 지나치게 개인적이라서 모두에게 적용이 될 수는 없겠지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마음속 안에 늘 걱정과 불안감을 안고 살아갑니다. 어린 자녀를 가진 부모님들께서는 아이의 신앙이나 또 그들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섬기고 있는 유스 아이들 마음 안에는 언제든지 자신들이 친구들에게 버림받거나 소외될 수 있다라는 불안감이 있을 것입니다. 몸이 불편하신 아니면 아프신 분들께서는 이 건강에 대한 염려가 늘 마음 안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일용할 양식의 기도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러한 염려와 불안감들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아뢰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우리 아버지 되시는 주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이고요. 이 단순히 이 양식을 뛰어넘어서 삶의 전반적인 염려들을 책임지시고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고요. 이러한 명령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이 삼십사 절 말씀을 붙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바로 우리 안에서 자라나고 있는, 오늘도 내일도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고 있는 이 불안감과 이 염려들을 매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맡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뉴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에는 현재 어떠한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혹시 저처럼 타인의 평가 때문에 늘 불안하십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행여라도 이 빛을 잃을까 걱정이 되십니까? 아니면 현재 여러분의 건강이나 재정 상황 때문에 걱정이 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이 일용할 양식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저 일차원적으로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십시오라고 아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 내면에 있는 이 두려움과 이 불안감들을 마주하시고요, 그것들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지고 나와서 내려놓으시기 바래요. 그리하실 때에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샬롬, 즉 평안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요, 오늘 이 특별 새벽 기도 시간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열고 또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우리의 불안감을 있는 그대로 가지고 나아갈 때 주님 주시는 평안을 깊이 체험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